착륙 직전 갑자기 벌어진 소란. 비행기가 곧 착륙할 시간이었습니다. 승무원들이 착륙 준비를 하고 승객들도 벨트를 매며 평온한 분위기였죠. 그런데 갑자기 뒤쪽에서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한 중국인 남성이 갑자기 머리 위 선반을 열고 무언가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승무원이 위험하다며 멈추라고 했지만 그는 잠깐이면 돼, 중요한 거야 라며 검은 봉지를 들고 화장실로 달려갔습니다. 그 순간 봉지에서 액체가 흘러내리며 승객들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기장은 즉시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착륙을 지연했습니다. 비행기는 한 시간 동안 상공을 맴돌며 대기했고 승객들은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착륙 후 공항 경찰과 보안 요원이 바로 탑승했습니다. 문제의 남성은 제압당해 끌려나갔습니다. 검은 봉지 안의 액체는 항공기 반입 금지 물품이었습니다. 착륙 전에 몰래 버리려 했던 것인데 이런 행동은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범죄입니다. 비행기 안전을 위해 규칙을 지키는 건 필수입니다. 위험한 행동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모두가 주의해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